아군이 당했습니다.
롤팬더 check it out. 어, top 좋았고 top 가고 아군 당하고 이러고 정글 뭐함 이제 외치면은 그냥 아가리 존나 때리고 싶겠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기서 리신 마주치면 그냥 대가리 존나 부실게요. 리신이 카직스 일 대일 초반에 절대 못 이김. 리드를 많이 괴롭히는구나. 어, 잡았다. 아하, 조금 아까운데? 잠깐만, 이러면은 지금 라, 라, 리신 사 렙이면은 늑대를 안 먹고 저거 스킵하고 온 거거든요? 지금 늑대 먹으러 갔다. 백 퍼센트. 지금 늑대 먹고 있다. 아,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얄라끼뇨. 그러니까 이게 왜 늑대를 스킵했다고 생각했냐면 갱을 올 타이밍이 아니거든? 내가 지금 여기 돌거북에 있었잖아. 근데 저기서 사 렙에 다시 미드 갱을 간다? 롱 소드 두 개를 사고? 그러면 무조건 늑대를 안 먹었단 소리야. 그러니까 항상 갱을 갈 때는 완벽하게 딸 수 있을 때 빼고는 jungling을 한 다음에 갱을 가는 게 좋아. 몸에 그런 습관을 배겨놔야 돼. 그럼 아랫바위게 지금 나왔다는 소리. 그러면은 아랫바위게부터 지금 육 렙이기 때문에 리신 마주치면은 리신 그냥 존나 패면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갑니다. 오케이. 자, 이걸 열로 와? 이거를 그냥 열라뽕 따이? 이걸 열로 와? 점프한 다음에 Q! 팡! 존나 세지. 여기서 평, Q, 팡, 궁 키고 안 보이지. 여기서 평, Q, 팡 안 보여. 여기서 안, 안 보이지. 여기서 안 보이지, 새끼야. 보일랑 말랑 아일랑 이런 식으로. 어때? <laughs> 일로와? 한 방일걸 너? 한 방일걸? 한 방 통닭? 음, 잘가. 뭐야? 이겼죠? 아, 야, 뭐야? 너 나갔어? 아, 이거 그냥 카직스 개 하드 캐리판인데 이거를 서렌을 쳐주네, 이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오는 거야 마는 거야 이 새끼야. 뭐 오는 척하고 아, 아 피가 없으면은 그냥 백핑을 찍던지. 존나 오는 척 존나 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스킨 이름 까먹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이 너무 빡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게 창이 맞아. 와. 어? 뭐지? 이렇게 깊숙이가? 뭐야, 왜 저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뭐야, 이 새끼 멘탈 나가, 나갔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왜 저래?
제압되었습니다.
와, 제이스구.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이거 일부러 일부러 창 맞아준 건데. Good.
제압되었습니다.
일부러 창 맞아준 거 좋았다, 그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긴다, 이긴다, 얄락기뇨. 이긴다.
제압되었습니다.
야, 저게 안 죽어. 나이스. 많이 가져왔는데 이번에? 존나 많이 가져왔다 진짜로. 와, 원래 짜오 더블 콜세요. 나이스. 좋아, 천천히 따라가자. 천천히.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새끼야. 아, 이 사자 새끼 아까부터 존나 거슬렸어. 야! 아, 기분 좋아. 거의 다 가져왔어. 거의 다 가져왔어.
파괴했습니다.
이러면은 헤르메스 빨리 가가지고 약간 이속 높여주면서 뒤로 빠져. 아, 이 새끼야. 잭스 아까 전에 존나 잘하는 줄 알았더니 어 뒤질라고. 어, 아까 잭스 이 새끼 잭스 일 레벨 진짜 이씨, 진짜 저 새끼 때문에 내가 진짜 망한 거 아니야. 씨에스 다 포기하고 올 때 알아봤다. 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존나 빨리 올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씨. 지금 니달리 형 아이디가 유튜브인데, 유튜버 같은데 니달리로 그렇게 잘 풀었는데 이거 지면은 약간 느낌 없는 건데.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말하자마자 잘해, 잘해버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구독자 팔천 명이면 니달리 잘하시는 분이야. 어, 근데 초반에 지는 줄 알았어. 그냥 이거 영 킬 삼 데스 했을 때 그냥 솔직히 포기 모드였는데 또 우파루파 형이 힘을 줘가지고, 아, 또 놀리기도 하는데 또 힘 줘가지고 내가 또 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이게 진짜 오거든요. 이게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전장의 지배자.
여기까지 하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장의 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어. 거의 다 가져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휴, 좋다. 창전하고 있었어. 멜모셔스의 아귀, 그 다음에 핑아 두 개.
제압되었습니다.
아, 죽으면 안 되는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헤이 새끼야, 피해봐. 피해봐. 에이 새끼야, 막아봐. 형의 응원 덕분이야. 뭐야 이 새끼. 아, 신짜오 잡으면은 그냥 역전할매 존나 해버려. 아, 웬만하면 그냥 호락호락하게 지진 않아. 그냥 싸우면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그냥 들어가면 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더블유 팍! 아, 기다려. 강타. 기다렸다 들어가는 거야. 아, 다시 돌아오게 만들고 더블유 팍! J 팍! 에. 돌아올 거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안 돌아올 거지. 오케이. 자, 그럼 여기서 집에 갈 거야? 오케이. 거기서 집에 가? 오케이. 어디서 집에 갔어? 어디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네? 존나 뻔하네? 어, 계속 따라가. 지금 어디로 갈 거야? 돌아, 다시 돌아왔지? 아니네? 자, 어디로 갈 거야? 여기 있네? 야, 다시 어디로 올 거야? 돌아올 거야? 여기로? 안 올 거지? 렌즈 돌려. 여기, 여기네? 또 갈 거야? 자, 그럼 여기 다시 돌아올 거야? 안 돌아올 거지? 자, 그럼 어디로 갈 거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다시 여기야? 아니네. 자, 그럼 어디로 갈 거야? 이 새끼 여기 있어? 여기 다시 안 돌아오네? 어디 갔어? 아이씨, 잘 도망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지는 줄 알았잖아요. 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 역전했는데 진짜 이거 졌으면은 진짜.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